전 얼마 전에 책을 쓴 감자이고요.
Hello, everyone. Good morning.
오늘은 구글 I/O 2025에 대해서 짧게 짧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 봤는데요. 이 자료는 제 홈페이지에 로그인 후에 document 들어가면 구글 I/O 2025 핵심 발표 요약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시면 이 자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 구글 I/O 2025의 전체적인 느낌은 보시다시피 엄청 많은 기능들을 발표했습니다. 아니, 이게 하나하나도 엄청 충격적인데 이렇게 많은 걸 발표했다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픈 AI를 드디어 구글이 이겨먹었다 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들 짧게 짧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차세대 AI 인프라 및 모델인데요. 아이언우드 TPU입니다.
Our seventh generation TPU, Ironwood, it delivers 10x the performance over the previous generation and packs an incredible 42.5 exaflops of compute.
구글에서 7번째 인공지능 전용 칩을 만들었고요. 추론 및 사고 중심의 AI에 특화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전 세대의 10배 정도의 성능이 올라갔다라는 건데요. 그냥 일반인의 관점에서 이 아이언우드는 저렴하게 빠르게 답변을 출력함으로써 훨씬 더 낮은 멤버십 요금으로 인공지능 서비스를 더 많은 한도로 쓸 수 있다. 사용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기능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미나이 2.5 플래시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Today, I'm thrilled to announce that we're releasing an updated version of 2.5 Flash. The new Flash is better in nearly every dimension, improving across key benchmarks for reasoning, code, and long context.
일단 제미나이 2.5 프로 모델이 있는데 요 모델보다는 약간 더 가벼운 모델이고요. 비용도 적게 듭니다. 그래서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는 제미나이 2.5를 사용하면 되지만 개발자 입장에서는 모든 답변을 제미나이 2.5로 쓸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비싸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미나이 2.5 프로를 쓰는데 돈이 좀 아깝다 라고 할 때 제미나이 2.5 플래시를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벌써 제미나이 2.5 플래시 모델이 적용되어 있고요. 제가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설명해줘 라고 하니까 이렇게 빠르게 답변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2.5 프로는 대략 느낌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생각하는 과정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맞게 답변을 해주게 되죠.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돈을 내는 입장에서는 그냥 제미나이 2.5 프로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좀 더 좋은 답변을 하는 요 모델을 쓰면 되지만, 그냥 개발자 입장에서는 속도가 빠르고 답변도 나쁘지 않은 요 모델을 쓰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개발자한테 좋은 얘기다. 그런데 벤치마크 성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제미나이 2.5 플래시 굉장히 좋다. 자, 그리고 개발자 입장에서 이 생각의 예산, 이게 뭐냐면 제가 아까 전에 질문하고 답변 받은 건데요. 이게 제미나이 2.5 프로로 받았는데 요 생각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요게 추론 모델의 특징이죠. 여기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인공지능 서비스가 질문하고 답변하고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걸 여러 번 한다는 뜻이거든요. 즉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생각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긴 하지만 개발자 입장에서는 돈도 많이 드니까, 아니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너무 생각이 많잖아. 이럴 때는 좀 줄여. 그런데 좀 더 복잡한 질문을 하게 되면은 생각을 더 많이 해. 이렇게 늘렸다 줄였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아예 추론을 끌 수도 있고요. 또 추론의 깊이도 조정할 수가 있어서 요건 개발자한테 좋다. 정리하면 구글이 자체 AI 칩을 만들어서 우리한테 더 저렴하게 더 많은 한도를 제공해 줄 수 있다. 제미나이 2.5 플래시 매우 좋은 모델인데 가볍다. 그리고 속도도 빠르다. 개발자들한테 이리로 오세요 손짓하고 있고, 또 개발자들한테 우리 모델 너무 비싸다고 생각이 들면 추론의 정도를 조정해서 돈을 아껴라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AI 에이전트 및 interaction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AI 트렌드 관련돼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인공지능 모델들의 트렌드가 단순 질문 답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assistant, copilot으로 가다가 지금은 내가 직접 할게 라고 하는 에이전트 기능이 트렌드인데요.
Let me show you what we are excited about in the Gemini app. We call it Agent Mode. Normally, you'd have to spend a lot of time scrolling through endless listings. Using Agent Mode, the Gemini app goes to work behind the scenes. It finds listings from sites like Zillow that match your criteria and uses Project Mariner when needed to adjust very specific filters. If there's an apartment you want to check out, Gemini uses MCP to access the listings and even schedule a tour on your behalf.
구글에서도 에이전트 모드를 도입했습니다. 제미나이 앱이 있습니다. 이 제미나이 앱에서 사용자 대신 웹에서 작업을 수행해 주는데요. 예시로서는 부동산 사이트에 조건 맞는 매물을 검색하고 일정을 잡는 시연을 보여줬고요. 크롬 브라우저와 검색 등에도 확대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 주시면 좋은 것은, 이제 인공지능이 지가 직접 하겠다라고 하는 에이전트의 트렌드가 구글 때문에 더욱더 일반화되고 더 강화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구글이 MCP도 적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And today, we are excited to announce that our Gemini SDK is now Compatible with MCP tools.
MCP는 클로드를 만든 앤트로픽에서 만든 표준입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모델에 이것도 적용하고 저것도 적용하고 이것도 적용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클로드 같은 경우에 클로드는 포토샵이랑 연결이 안 되지만 포토샵 MCP를 사용하게 되면 클로드와 포토샵이 연결이 되어서 클로드에서 입력한 프롬프트가 포토샵을 통해서 그림을 그려준다거나 혹은 클로드와 AI 검색을 하는 퍼플렉시티가 직접적으로 연결을 할 수 없지만 MCP를 통해서 클로드에서 입력한 프롬프트를 통해서 퍼플렉시티에서 검색을 하게 되는, 이렇게 인공지능 모델이 할 수 없는 기능들을 MCP라고 하는 프로토콜을 통해서 레고 블록처럼 이것저것 끼워가면서 기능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I 모델의 USB-C 타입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게 굉장히 뜨겁고요. 굉장히 중요하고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앤트로픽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대형 오픈 AI나 구글에서 아, 이거 우리 도입을 해야 되나 고민을 했지만 이게 대세가 되다 보니 오픈 AI도 적용한다고 했고요. 제미나이에서도 MCP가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제미나이가 이제 사용자를 대신에 웹에서 직접 작업을 할 거고 더하여 다양한 앱들과도 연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MCP 프로토콜을 적용할 예정이고 이로써 제미나이의 수많은 서비스들과 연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번에는 좀 더 일반인에게 눈에 들어오는 내용입니다. 프로젝트 아스트라인데요. 제미나이 라이브와 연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및 화면 공유로 주변 세상을 인식하게 되는데요.
That's a pretty nice convertible.
I think you might have mistaken the garbage truck for a convertible. Is there anything else I can help you with?
What's this skinny building doing in my neighborhood?
It's a streetlight, not a building.
Why is this person following me wherever I walk?
No one's following you. That's just your shadow.
면접 준비, 마라톤 훈련과 같은 현실 맥락에 맞는 조언을 얻게 된다. 약간 오픈 AI의 고급 음성 모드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픈 AI의 자연스러운 음성 서비스를 거의 다 따라잡았다. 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매진 4 모델이 있는데요. 구글의 이미지 생성 모델입니다. 더 좋아졌다 라고 하고요.
Maybe I want to create a poster for a music festival. We'll make the Chrome Dino the big headliner. Imagen 4 doesn't just get the text and spelling right, it's actually making creative choices, like using dinosaur bones in the font, or figuring out the spacing, the font size, the layout that makes it look like this great poster.
현재 채팅창에서 귀여운 강아지를 그려줘 사진같이 라고 하면 그려지는데 요게 이매젠 3입니다. 이 정도도 굉장히 좋은데 이매젠 4가 나온다고 하니까 현존하는 이미지 생성 모델들 중에 거의 최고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베오 3입니다. 아, 요거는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Today, I'm excited to announce our new state-of-the-art model, Veo 3.
Veo 3 comes with native audio generation. That means that Veo 3 can generate sound effects, background sounds, and dialogue. Now you prompt it, and your characters can speak. Take a listen.
They left behind a ball today. It bounced higher than I can jump.
What manner of magic is that?
Veo 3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어떤 점이냐? 영상을 잘 만드는 거 당연하고요. 여기까지는 다들 예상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Veo 3는 장면에 어울리는 소리, 음성, 효과음 등을 추가해 줍니다. 특히 물리 법칙이 굉장히 정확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말한다거나 또 거기에 맞는 효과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데모로 보여주는 영상들이 여러 번의 반복을 거쳐서 가장 좋은 놈을 뽑아내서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영상의 소리까지 자동으로 입혀준다고? 야, 이렇게 되면 영화를 Veo 3로 찍는 것도 가능하겠다. 그냥 프롬프트만으로 영상, 음성, 효과음 이런 거 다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 근데 이거 뭐지? 제미나이 울트라 구독자를 대상으로 한다고? 이 뭔 말이야? 라고 할 수 있는데,
The plan comes with the highest rate limits, the earliest access to new features and products from across Google. It's available in the US today, and we'll be rolling it out globally soon.
이 울트라라는 것이 제미나이 울트라 요금제는 약 35만원짜리 요금제입니다. 월 249달러이고요. 최초 가입자에게는 첫 3개월 50% 할인 혜택이 주어지는데 독점 기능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Veo 3, Imagen 4, 그리고 제미나이 2.5 프로 Deep Think 기능, 그리고 에이전트 모드, 요렇게 돈 많이 낸 사람들한테만 우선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제미나이 라이브 구글과 비슷해졌다. Imagen 4 더 잘 만들겠지. Veo 3, 야 이건 대박이다. 영화도 이제 방구석에서 만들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구글이 잘하는 거, 검색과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개인화 부분입니다. 구글 검색에 AI 모드를 적용해서 본격적으로 퍼플렉시티와 오픈AI의 서치 GPT와 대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전에는 광고라던가 그리고 기존 사용자들의 검색 패턴 등을 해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소극적으로 AI 검색 모드를 적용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존의 검색이 무너지고 있는 환경에서 야 이거 버리자, 우리 빨리 AI 모드로 가야 된다 라는 생각이 추가되면서 AI 모드가 추가되었고요. 훨씬 긴 문장이나 복잡한 질문도 잘 이해할 수 있고 더 긴 프롬프트도 넣을 수가 있고요. 제미나이 2.5 모델이 적용되었습니다.
So I'll ask, Show the batting average and on-base percentage for this season and last for notable players who currently use a torpedo bat. I get this helpful response, including this easy-to-read table. I can follow up and ask, how many home runs have these players hit this season? Search figured out that the best way to present this information is a graph, and it created it. It's like having my very own sports analyst right in Search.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AI 검색 영역에 구글이 참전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구글은 우리가 구글 드라이브나 지메일을 쓰면서 내가 입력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personal context, 개인적 맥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맥락에 맞게 텍스트를 생성해 줍니다.
Personalization will be really powerful. We are working to bring this to life with something we call personal context. With your permission, Gemini models can use relevant context across your Google Apps in a way that is private, transparent, and fully under your control. You might be familiar with our AI-powered Smart Reply features.
이때 지메일, 드라이브 등의 정보를 참고하게 되고요. 일정, 위치, 과거의 검색 기록 등의 맥락을 가지고 나에게 답변을 해주는데 걱정 마, 우리는 너의 프라이버시를 잘 보호해줄게 라고 말하는데 얼마나 보호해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메일인데요. 저도 요거 쓰고 있는데 약간 아니 내가 이렇게 정중하게 말했나? 요럴 정도로 좋긴 한데 나의 맥락과는 맞지 않거든요. 이때 사용자의 과거 이메일과 구글 드라이브 문서를 분석해서 평소에 인사말, 말투, 어휘 선택을 학습해서 자연스럽게 내가 말하는 것처럼 답변을 해준다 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우리 본격적으로 AI 검색에 뛰어들었어. 그리고 오픈해 니네 할 수 없지. 우리는 개인 데이터가 있으니까 개인적 맥락으로 답변을 해주거나 혹은 개인적 맥락에 맞게 메일을 작성해주는 개인화된 인공지능 우리 할 수 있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창작 및 미디어 생성 AI인데요. 리리아2 모델을 발표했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음악 생성 모델입니다. 그래서 멜로디부터 완성된 곡을 만들어내고요. 좀 눈에 띄는 건 유튜브 쇼츠 등에서 크리에이터 툴과 통합돼서 유튜브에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뛰어나고요. 누구나 쉽게 음악을 만들 수 있다. 제 개인적으로 이게 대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 Veo 3 설명을 드렸죠. 동영상을 훨씬 더 자연스럽게 만드는데 거기에 음성, 효과음부터 다양한 영상 외의 효과들을 넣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바탕으로 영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텍스트로 영화 장면을 지시하면 cinematic 클립이 생성이 되고요. 캐릭터의 외형, 카메라 움직임, 조명, 색감, 스타일 등 세부적인 부분들을 조정하게 됩니다.
And it's launching today.
Let's drop into a project I'm working on. Our hero, the grandpa, is building a flying car with help from a feathered friend. These are my ingredients, the old man and his car. We make it easy to upload your own images into the tool, or you can generate them on the fly using Imagine, which is built right in. If I want to capture the next shot of the scene, I can just hit the plus icon to create the next shot. I can describe what I want to happen next, like adding a 10-foot tall chicken in the back seat, and Flow will do the rest. The character consistency, the scene consistency, it just works. And if something isn't, oh, quite right, no problem. You can just go back in like any other video tool and trim it up if it's not working for you. But Flow works in the other direction as well. It lets you extend a clip too, so I can get the perfect ending that I've been working towards. Once I've got all the clips I need, I can download the files. I can bring them into my favorite editing software, add some music from Lyria, and now the old man finally has his flying car.
아직 데모만 나왔는데 영화를 제작하는 업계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건 뭐 알아만 두면 될 것 같은데요. 인공지능이 만든 컨텐츠에는 보이지 않는 워터마크를 넣어서 이거 인공지능이 만들었어 라고 인식할 수 있게 만든다 입니다. 요거는 현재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만든 컨텐츠와 인공지능이 만든 컨텐츠를 구분하려는 거고요. 뭐 특별히 SNS 플랫폼이나 검색에서 차별만 하지 않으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리아2 이거 지난번에 대단했다. 플로우 우와 본격적으로 AI로 영화를 만들 시대가 도래했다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글이 만든 모든 미디어 콘텐츠에 워터마크가 들어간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쇼핑 관련된 AI인데요. AI 가상 피팅 가능하고요.
I really like this blue one. I click on this button to try it on. It asks me to upload a picture, which takes me to my camera roll. I have many pictures here. I'm going to pick one that is full length and a clear view of me. We built a custom image generation model specifically trained for fashion.
그리고 AI가 사용자 대신 구매를 해주는 요런 기능 된다고 합니다.
And let's assume the price is now dropped. When that happens, I get a notification just like this. And if I want to buy, my checkout agent will add the right size and color to my cart. I can choose to review all my payment and shipping information, or just let the agent just buy it for me with just one tap.
Search securely buys it for me with Google Pay. And of course, all of this happened under my guidance.
자, 그리고 저에게 선택을 받지 못했던 프로젝트 마리너, 구글의 빔, 구글 미트의 실시간 음성 번역, 그리고 구글의 알파 에볼브, 안드로이드의 XR까지 있습니다. 이 편집하면 몇 분 나올지 모르겠는데 엄청 많아요. 그래서 구글이 이번에 오픈 AI 밟았다. 보통 구글이 이런 거 발표하기 전에 오픈 AI가 신기한 거 발표해서 김을 빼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오픈 AI에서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로지 구글이 집중을 받았고 구글이 최고의 AI 서비스 기업이 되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우리가 궁금한 건 오픈 AI 뭘 출시할 건가, 앤스로픽 클로드 4.0이 이제 나오나 등을 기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